오늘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칠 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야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자랑하리로다. 이 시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인데 정확하게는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시라기보다 다윗을 위해 하나님께 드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전쟁에 나가는 왕을 위해 드린 기도로서 신하들이 또는 백성들이 드린 중보 기도로 이해됩니다. 일반적으로 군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전쟁은 무엇보다 세심한 계획, 잘 훈련된 군대, 우월한 군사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쟁의 승리는 계획, 장비, 그리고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에게 실제 총과 칼을 들고 싸우는 전쟁은 없지만 우리의 삶은 우리가 인지하든 하지 못하든 간에 날마다 영적인 전쟁의 연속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진 것이 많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총명함과 뛰어남이 있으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서 힘을 가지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며 그것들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